여기저기 코디하기 진짜 좋은 컬러감이거든요, 여러분.
그냥 진짜 휘뚜루마뚜루 청바지.
그리고 되게 워싱이 너무 잘 돼 있어서 컬러감 너무 예쁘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그러니까 왜 핏이 달라 보이냐면 우리 이사님은 우선은 힐을 신으셨고, 저는 우선은 운동화를 신었고, 그리고 저는 살짝 저 사이즈가 좀 더 작으니까 스몰을 똑같이 스몰을 입었어도 이사님은 살짝 조금 하이힐 좀 맞는 느낌.
네. 저는 허리에 있고, 저는 허리에 있고, 골반에.
저는 좀 이렇게 골반으로 이렇게 내려서 이런 식으로 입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거는 핏은 이렇게 딱 비교하시면 딱 좋겠다. 오늘 같은 사이즈 입었고.
딱, 그러니까 다르게 입을 수 있는 방법이니까, 요렇게.
그리고 만약에 뭐 이사님 핏을 입고 싶으신 분들은 허리가 얇으시면 뭐 뒤에 살짝 줄이시던가 아니면 벨트를 하시던가, 아니면 저는 그냥 이런 바지들은 뒤에 살짝 이런 식으로 접어가지고 입거든요.
저도 가끔 접어요. 네.
이런 식으로 입으시면 되고.
그러니까 이거는 운동화를 신으나 이렇게 그냥 구두를 신으나 너무 핏이 다 예뻐요.
66 반이면 저는 미디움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미디움.
맞아요.
이게 살짝 크게 나왔어요. 내가 기다려주셔야 되고, 그리고 초도 물량 준비해 놓은 거는 아마 11시 되면은 다 빠져나갈 것 같은데, 그냥.
맞아요.
그쵸?
그러니까 초도 물량도 빨리 하셔야 될 것 같아.
빠르게 주문하시면.
저번에도 백설림 추천 후크 청바지 너무 잘 입고 있어. 저희가 추천하는 청바지는 무조건 하셔야 돼요.
네, 무조건.
저희가 유독 여러분 좀 청바지 진심이고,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도 유독 열 올려서 얘기하네 하는 게 느껴지실 때가 있는데, 그게 그때 후크 청바지랑 요 바지.
청바지 진심이지.
또 청바지가 이뻐야 위에 뭐를 자켓을 입으나 뭐를 입어도 또 핏이 좋아.
맞아, 맞아, 맞아.
요거 여러분 바지는 무릎 나오는 거는 뭐 이거 100년 만년 입으시면 나오긴 하겠지만은, 제가 지금 우리 이사님이 뭘 입으신 거냐면 제가 촬영용으로 입었던 거를 제 이사님이 저 자연스럽게 이거를 가져가신 거고, 이거를 구매하신 거고, 저희가 또 새 거를 받은 거고, 제가 새 거를 산 거고.
네. 전 입었던 게 좋아요. 이렇게 입었던 거.
그러니까 요게 여러분 입으셔도 조금 무릎이 살짝 뭐 나오던 나중에 이게 좀 해져서 색깔이 바래던 더 예쁜 청바지라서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기모는
청바지도 목요일 날에 48,000원, 자켓도 목요일
아니,
이모 되게 예뻤나봐.
날에 118,000원.
자꾸 옆에서 입어봐. 이렇게.
아까 퍼 베스트는 얼마였니? 퍼 베스트 가격 알려줘야 돼.
안감은 그냥 이렇게 마무리되어 있어요.
퍼 베스트도 거기다 다시 한번 올려줘.
흰색 티 지금 판매하고 있나요? 요 흰색 티? 우리 이거 하고 있는 거 아니야?
화이트 지금 판매하고 있어요. 화이트 티 알려드려.
딱 예쁘지? 나 진짜 모콘스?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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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모콘스. 이모 예뻐. 그냥 나 진짜 맨날 이러고 다녀, 여러분.
예뻐.
제 평상시에. 코디 그대로 사고 싶대, 지금 당장.
맞아. 여러분 이렇게 편하게 입는 걸 너무 좋아하시지.
목요일 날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네.
이렇게 다니고, 그리고 지금 반팔을 입긴 했지만 느낌만 보여드릴게요. 저는 근데 반팔에도 펄 잘 입거든요? 진짜 차 타고 다니니까.
그치. 실내에서 또 그렇게 입고 있어봐라. 얼마나 예쁘니.
이 예쁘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저희가 아까는 줄로그스럽게 좀 더 예쁜 드레스업한 코디를 한번 해드렸다면 이거는